세계 제2차 대전이 1939년 9월 1일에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제2차 세계대전은 원래는 그로부터 3년 반 전에 이미 그 일들이 진행되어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1936년도에 이 독일이 1차 대전에 패하고 난 다음에 베르사유 조약을 맺어서 많은 부분 얽매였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과거 자신들이 가졌던 옛 영토 라인란트로 진격해서 들어갑니다. 거기 못 들어가게 했는 곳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당시 독일의 히틀러가 라인란트로 들어갔을 때의 독일의 군부들은 다 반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독일의 군사력은 프랑스와 비교해서 정말 게임이 되지 않을 정도로 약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프랑스가 일어나서 온다면 독일은 꼼짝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히틀러가 라인란트에 진주한 후에 48시간이 내 생애에 가장 조마조마했던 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프랑스군이 진격해왔다면 우리는 꼬리를 내리고 도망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학자들이 말하기를 그 당시에 독일이 그쪽으로 들어갔을 때에 프랑스가 전군의 총동원령만 내렸더라도 독일은 물러났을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히틀러는 실각했을 것이고, 그 일로 인해서 제2차 대전은 일어나지 아니했고, 그 일로 인해서 600만의 유태인들은 살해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프랑스는 그렇게 강력한 군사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어나지 않았던 것은 1차 대전 이후의 전쟁의 후유증, 또 그 당시에 세계 공황으로 인해서 모든 백성들이 지쳐있는 가운데 있었고, 또 그로 인해서 그 프랑스의 정부가 계속적으로 바뀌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독일이 라인란트를 점령해서 들어갔을 때에도 이전 정부의 그 모든 내각이 내려앉고 과도 정부가 만들어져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자, 그것을 기회로 삼아서 이 히틀러가 들어갔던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1938년도에 독일은 오스트리아를 점령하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는 그 이후에는 체코에 있는 주데텐 지역의 독일 자국민을 보호한다는 이유로 체코슬로바키아를 점령해가지고 분할 통치를 했습니다. 이 현상 지금하고 비슷하게 돌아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히틀러가 계속적으로 주변 나라들을 점령해 나가고 있을 때에 그로 인해서 독일에서는 정말 히틀러는 국민 영웅이었습니다. 옛 영토를 수복해 오는데 과거에 그렇게 수치스러웠던 베르사유 조약을 파기시키는데 정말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그 놀라운 성과를 이뤘던 히틀러에게 사람들은 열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체코슬로바키아를 점령했을 때에 이 체코가 반발을 했죠. 그런데 이 프랑스와 독일, 영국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가 하니 그것을 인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당시 영국의 수상인 네일 체임벌린은 뮌헨에 가서 이제 체코의 독일 점령을 서명하면서 뭐라고 말했는가 하니 이것이 우리 시대의 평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해에 2차 대전이 터졌습니다. 히틀러가 분명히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잘못된 것에 대해서 지적이나 보응이 없음으로 인한 이러한 비극들, 이상적인 평화주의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부 역사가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니 오늘날도 분명히 잘못을 저지르는 국가들이 있다. 그런데도 미국이 그 국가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는 것은, 아무런 대응을 하지 못하는 것은 역사를 통해서 중요한 것을 망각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잘못함과 악함에 대한 징계와 보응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사회를 지켜내지 못합니다. 인류는 더 위험한 상황 가운데 들어갑니다. 역사가 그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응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 잘못에 대해서 분명히 징계하시는 분입니다. 성경이 그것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의 의문은 무엇인가 하니 왜 시리즈, 왜 회개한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보응하시는가? 그것이 오늘의 제목이고 오늘의 우리의 고민입니다. 회개한 후에도 보응이 있습니까? 우리가 죄를 지었어요. 잘못했어요. 그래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회개하면 기억지도 않는다고 그러셨잖아요. 기억지도 않는다 그러셨는데 왜 하나님께서 회개한 사람들에게 보응하십니까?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
자, 그것에 대한 우리가 답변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밧세바와 범죄하고 난 다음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했습니다. 유부녀를 취했죠. 그리고 그 남편을 전쟁터에 보내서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아내를 데려왔어요. 남의 아내를 데려왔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모든 것들을 막 덮어버리고 무사하게 끝났다라고 안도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고대 사회에서는 왕은 엄청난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 나라 전체가 누구 겁니까? 왕의 것이에요. 왕이 가져오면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런 사건 하나, 뭐 어떤 여인을 취해왔다, 심지어 유부녀를 취해왔다, 왕이 취해왔다, 그거는 뭐 그 나라에서 고대 사회에서는 뭐 사건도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다 그렇게 인정하고 신하들도 그 말에 대해서 입도 열지 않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사건에 대해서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십니다. 사무엘하 11장 27절을 보십시오. 그의 장례식인 우리아의 장례식이죠. 그 장례식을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밧세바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다윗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사람들은 지나갑니다. 다 끝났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어땠다? 악하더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아, 왕은 그래도 괜찮아, 그럴 수 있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소행이 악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을 다윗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그 잘못을 이야기해요. 이거 정말 생명을 건 것 같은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잘못을 지적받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면서 회개해요. 그 회개의 시가 시편 51편에 나오는데 정말 처절하게 내가 주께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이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했으면 내가 원래부터 그렇게 악한 사람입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51장 11절에 보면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저에게서 거두지 마십시오. 하나님이여, 저를 떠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철저하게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회개는 정말 진정성 있는 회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회개를 받아주셨어요.
자, 회개하고 나면 하나님이 용서하십니다. 그 죄를 기억지도 않게 합니다. 기억지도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회개를 용서는 했는데 보응을 하세요. 하나님의 보응. 이 회개한 다윗에게 하나님은 네 가지로 보응을 하십니다. 그것이 10절부터 12절에 나오는데 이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첫 번째, 칼이 네 집에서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되 두 번째 보응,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세 번째, 내가 네 눈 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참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대낮에 이 일을 행하리라. 네 번째 보응이 14절에 나옵니다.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라. 자, 하나님께서 다윗의 죄가 고백한 것을 다 회개한 것을 용서하셨지만 그 보응 징계는 계속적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사건 이후에 다윗의 그 집안에 다윗의 왕국에 많은 사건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다윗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일어납니다. 그 집안에서 자녀들끼리 그죠? 죽이는 그 피비린내 나는 살인극들이 벌어집니다. 심지어는 아들이 아버지를 대항해서 일어납니다. 그 아버지의 후궁들을 취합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가장 아픈 사건은 무엇인고 하니 그 밧세바가 낳은 아이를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는 것이었습니다. 참 가장 부모에게 아프고 힘든 게 뭘까요? 우리가 다 아픈 것, 우리의 생명을 취하는 것, 그것보다 더 아픈 것은 우리의 자녀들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세요. 그 징계가 얼마나 아픈지 16절에 보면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습니다. 그 아이가 7일 동안 앓았는데 그 기간 동안 7일 동안 금식하면서 그 골방에 들어가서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간구한, 얼마나 힘들었으면, 얼마나 아팠으면 다윗이 그렇게 할까요? 주변 사람들이 염려합니다. 왕이여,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 몸을 돌보셔야 됩니다. 건강을 지키셔야 됩니다. 다윗이 그 모든 것들을 다 거절합니다. 그 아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아이가 죽었어요. 이 신하들이 얼마나 걱정을 합니까? 이 지금 살아있을 때도 아플 때도 이렇게 왕이 상심을 했는데 이 아이가 죽고 나면 이제 왕이 어떻게 될까 걱정을 했는데 이 다윗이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거기서 딱 일어나서 몸을 씻고 옷을 입고 음식을 먹습니다. 이 다윗의 훌륭한 점이 이런 점이에요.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그런 때가 있는가 하면 그만둬야 될 때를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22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는 거 아니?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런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늘. 다윗이 혹시 이렇게 혹시, 이건 불신앙이나 우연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 다 있습니다. 그렇지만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셔서 은혜를 주실지도 모른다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들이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니 하나님께서 딱 결정하시고 나면요, 멈춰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고 다 끝나고 하나님의 뜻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거 붙들고 있으면 이제 불신앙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다윗이 그 모든 상황이 끝나기 전까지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으면서 했지만 하나님께서 결론을 딱 내리실 때에 하나님의 그 주권 앞에 다윗이 순종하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이가 죽고 난 다음에 깨끗하게 정리하죠. 범죄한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보응을 받습니다. 다윗은 간음, 그죠? 살인, 이 죄가 얼마나 큽니까? 그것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다 회개했을 때 용서해 주세요. 그렇지만 자신이 뿌린 씨에 대해서는 자신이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회개를 통해서 죄 용서받는 것과 그 죄로 인해서 나타나는 그 문제를 책임지는 것이 다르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가 죄 짓고 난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다 회개했다. 더 이상은 내가 죄가 없다라는 분이 있는데 그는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용서받았으면 받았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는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 당사자에게 가서 용서를 빌고 어떤 그 문제들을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을 잘못 오해하면요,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은 뻔뻔한 사람들이 됩니다. 큰 죄를 짓고도 당당하게 나 하나님 앞에 회개했으니까 죄 없어, 이런 이 뭔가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은 율법의 원리지 하나님 은혜로 다 용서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이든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신약에 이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심은 것에 대해서 거두는 죄 용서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니 죄값을 따라서 죽이는 것, 또 지옥 가는 것, 그거를 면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 용서 받았다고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확 죽이진 않으시죠. 그거예요. 그렇지만 죄의 결과로 인한 대가는 자신이 감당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있죠. 처녀가 아이를 낳아도 회개하면 용서하십니까? 용서하세요. 하나님께서 기억지도 않으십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가 책임져야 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용서와 그 보응 사이에, 그 죄의 대가 사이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정확한 지식입니다. 나무에 못을 박습니다. 그것을 뽑습니다. 못은 없지만 뭐가 남아있습니까? 못자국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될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우리가 죄를 아무리 많이 짓더라도 다 용서하시지만 뭐가 남는 겁니까? 상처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그 상처를 줄이는, 또 죄의 그 결과가 얼마나 혹독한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의문이 뭔고 하니, 그래도 하나님께서 아이를 죽이시는 것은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뭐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뭐 다른 것은 좋더라도 이 아이만은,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치신 이유가 14절에 나옵니다. 12장 14절에 보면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라. 이 첫 번째 태어난 아이는 죄의 열매고 불륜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는 자기 의사와 상관없이 뭐로 태어나는 거예요? 큰 짐을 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일평생 그 짐을 지면서 살 겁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보면서 사람들은 뭐를 기억할까요? 다윗의 범죄를 기억을 하면서 원수들의 비방거리, 조롱거리가 되는 것을 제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그것도 은혜죠. 그런데 이것도 바꿔서 말하면요. 그러면 불륜으로 태어난 아이는 다 죽어야 됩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 결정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든지 살려두시든지 누구의 뜻 가운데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절대 신뢰. 때로는 그것을 가지고 일생 동안 고통 가운데 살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것을 데려가시기도 합니다. 그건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우리는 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하나님은 회개를 해도 보응하신다면 그러면 회개를 통한 유익은 뭔가? 사실은 오늘 본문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죄를 회개했는데도 보응은 똑같이 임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도대체 이 회개한다는 것이 뭐냐? 어떤 유익이 있느냐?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보응하시지만 회개의 열매가 얼마나 큰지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다윗이 회개하고 난 다음에 밧세바를 다윗의 아내로 인정을 합니다. 15절에 보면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지금 다윗의 아내라고 말하지 않고 밧세바를 뭐라고 부릅니까? 우리아의 아내라고 불러요. 그런데 24절에 보면 그 징계가 끝나고 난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그의 아내, 다윗의 아내로 기록합니다. 정식으로 다윗 왕의 아내가 되었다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고 하니 솔로몬의 출생입니다. 솔로몬. 첫 아이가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주심으로 인해서 다윗과 밧세바를 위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첫 번째 아이가 언제 죽었을까요? 몇 살 때 죽었을까요? 어떤 분들은 태어난 지 7일 만에 죽었다고 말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7일 동안 앓았다고 말하지 태어난 지 7일 만에 죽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역대상 3장 5절에 보면 다윗이 밧세바에게서 낳은 아들이 4명이나 돼요. 그 첫 번째 아들이 시므아, 둘째가 소밥, 셋째가 나단, 넷째가 솔로몬입니다. 자, 첫째 아들이 죽고 난 다음에 어릴 적에 죽어서 첫째 아들이 죽고 난 다음에 둘째, 셋째가 있은 거예요. 그런데 솔로몬이 태어났을 때에 위로를 받았다? 아이가 있으므로 위로를 받았다. 이건 뭔가 문맥이 안 맞아요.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다시 생각한 게 무엇인고 하니 이 아이가 어릴 적에 죽은 게 아니고 이미 자랐을 때에 첫째, 둘째, 셋째가 날 때까지 있다가 건강하게 있다가 그 아이가 솔로몬이 임신하기 직전에 이 아이가 죽은 거예요.
자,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니 이 12장에 나오는 아이, 아들이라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찾아보면요, 세 개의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복잡해서 좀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 14절에 나오는 아이는 벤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갓난 아이를 이야기합니다. 어린아이. 24절에 낳은 아이 솔로몬을 낳았다라고 말할 때 그 아들이라는 단어도 이 벤이라는 갓난 아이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15절에 보면 아이를 치심에라는 단어는 좀 달라요. 어린이, 소년, 좀 더 이제 포괄적인데 16절 보면 아이가 죽음에, 이 아이가 죽었다라는 단어는 나르라는 단어로서 소년, 젊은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 이 아이가 죽었을 때 어릴 적에 죽어가지고 그 다음에 죽고 난 다음에 자녀가 없었는데 솔로몬이 태어나서 뭐가 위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자라고 난 다음에 세 명의 아이가 있은 이후에 첫 번째 아이가 죽고 그리고 그 아이가 죽고 난 다음에 이제 밧세바가 임신을 해서 솔로몬을 얻게 되어지고 그것을 통한 하나님의 위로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5절 말씀을 보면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아의 아내가 낳은 아이를 하나님께서 치심에 그 사이에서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떤 분은 9년이라고 그래요. 이게 어떻게 9년인지는 저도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한 그 정도 세월이 흘렀다고 말해요. 그래서 3명의 자녀가 낳을 정도까지. 그러면서 이 시점에 밧세바는 다윗의 아내로 인정받게 되어지고 솔로몬 때부터 비로소 왕의 후손으로 인정받는 그러한 은혜가 이 가운데 있었던 것을 봅니다. 이 솔로몬의 뜻을 보면요, 솔로몬은 샬롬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것이 솔로몬입니다. 샬롬이 뭡니까? 평강, 평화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아이의 이름을 지으면서 뭐를 생각하는 겁니까? 하나님과 평화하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평강이 자기에게 임하기를 원하는 뜻에서, 그런 마음에서 이름을 솔로몬이라고 지었어요. 그것을 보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면 거기에 대해서 화답을 해주십니다. 나단을 보내서 그 솔로몬의 이름을 뭐라고 말합니까? 이 아이의 이름은 여디디야라. 이 여디디야라는 단어가 무엇인가 하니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화평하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의 이름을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답변하십니까? 내가 그 아이를 사랑한다. 여디디야.
자, 보세요. 우리가 범죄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보응하시면 그것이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그런데 그 회개한 사람들에게 뭐를 주시는 겁니까? 회개의 그 열매를 주시는데 얼마나 지금까지 가졌던 그 아픔, 그 마음의 상함, 그 상처를 다 씻어줄 정도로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솔로몬을 주실 때에 무엇을 계획하고 있습니까? 이 솔로몬을 통해서 다윗의 대를 이어갈 왕위를 가질 그 아이로 기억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우리가 이 사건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다윗을 보응하면서 그 자녀까지 칠 수 있을까? 하나님이 뒤끄 있어 보여요. 뭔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거지 뭐 이렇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잘못된 것에 대해서 징계하시지만 그러나 그 회개한 사람에 대해서 그 회개의 열매를 풍성하게 보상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과거에 가졌던 그 아픔이 다 씻어질 정도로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운데 임했던 것을 봅니다. 이게 회개의 열매. 이게 회개의 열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회개한 후에도 보응이 있습니까? 어때요? 있어요. 왜 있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에게 징계하십니다. 그걸 통해서 그를 파멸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잘못을 교정하고 죄의 심각성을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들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잘못했을 때 어떻게 해요? 아, 그래, 그래, 다 용서해 줄게 그럽니까? 한 대 때리잖아요. 왜 때려요? 왜 때립니까? 한 대 맞으면서 아, 이거 하면 이렇게 아프지, 이거를 알려주는 거예요. 누가 아이 때리고 싶은 아이, 부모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거 한번 따끔하게 때려주면서 이 아이가 이거 하면 아프네? 그걸 깨닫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 되어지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참 이게 축복이죠. 우리가 잘못할 수 있어요. 사실은 내가 잘못하지 말아야지, 바르게 살아야지. 그러지만 또 어떻습니까? 또 잘못하죠. 여러분, 주일날 예배 드릴 때는 또 기도할 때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다음부터 안 그러겠습니다. 정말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그런데 또 딱 나가면 내일부터는 또 어떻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나가고부터 또 어떻게 됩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죄를 짓고 있어요.
우리가 그런 존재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회개라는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고 아프게도 하시지만 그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징계 보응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잘못했을 때 우리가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다른 은혜, 또 다른 열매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것이 다윗과 밧세바에게 임했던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나의 삶을 온전하게 회복시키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몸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들어가서 큰 수술을 하잖아요. 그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왜 그거 합니까? 그거를 통해서 그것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 아픔, 그 고통, 그 흉터가 남고 그것이 크지만 그러나 그것이 제거되어지고 난 다음에 그 온몸이 건강해지는 또 다른 회복, 그게 회개의 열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보응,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될 수 있다는 사실들을 기억을 하십시오. 또 다른 그것을 다 잊을 정도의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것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징계도 하시고 보응도 하십니다. 그러나 회개한 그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로 새롭게 온전하게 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